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bmw 삼 지티입니다. 삼 지티, 뭐 오 지티, 작은 게 삼 지티죠. 삼 시리즈를 베이스로 만든 지티 모델이다 생각하면 하시면 되고요. 자, 입고된 이유는 소음이 굉장히 심합니다. 소음기 진동도 심하고요. 그래서 자, 수십 년, 뭐 십수년을, 십수년, 수십 년 아니죠. 십수년을 정비를 하면서 여기가 부러진 차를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비하는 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작업은 저희 여수정비소, 여수협력점 대덕서비스에서 작업됐고요. 작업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자, bmw 삼 지티 입고됐습니다. 에프 삼십 바디, 에프 삼십 바디 지티 모델이다 생각하시면 이게 맞는 거고요. 자, 삼 시리즈 지티 모델이다. 처음 입고됐을 때, 입고됐을 때, 어, bmw 엔진 소음이야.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디젤 엔진, bmw 디젤이다. 그러면, 아, 이건 한국에 솔직히 봉고 트럭보다 비싸, 더 시끄럽죠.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소음이 원래 있는 차량인데, 자, 진동이 또 그렇게까지 있는, 있지는 않아요. 소음이 심하지만. 자, 그런데 이 차는 진동도 있고요. 자, 뭐 쇠 떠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봅니다. 자, 디젤 차량 지티 모델 트렁크부터 조금 틀리죠. 디젤 차량인 거 확인했습니다. 자, 계기판 점검해야겠죠. 소음은 이렇게 심한데 계기판은 경고등 하나가 없네요. 계기판은 경고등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자, 그러면 전자적인 문제는 아니다 보시면 돼요. 왜? 전자적이거나 엔진 자체 문제 이런 것 같으면, 자, 디씨티라고 해서, 자, 디티씨라고 해서 디티씨죠. 디티씨라고 해서 경고등이 떴을 거예요. 그런데 이 차 지금 경고등은 없습니다. 근데 키로수는 십팔만 킬로가 넘었네요. 주행거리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근데 요즘 bmw 차량 디젤 그러면 뭐 십오만, 십팔만, 이십만 넘어가는 차량들도 굉장히 많고 아직까지 굉장히 쓸만합니다. 예, 그래서 확인해 봅니다. 차량 리프트 해야겠죠? 하체에서 나는 소음이 가-, 경우가 가장 많고, 자, 일단은 하체 중에서 서스펜션 쪽은 아니죠. 시동만 걸어놔도 소리가 나니까. 그래서 확인해 볼게요. 자, 머플러 떨림 확인했습니다. 자, 이거 디피에프입니다. 디피에프다. 당연히 디젤 차량이니까 디피에프가 달렸겠죠. 디젤 차량이니까 디피에프 달렸습니다. 그런데 에스씨알 기능, 요소수 기능은 없는 차량이에요. 자, 좀 구형 모델, 뭐 에프 삼십 모델이긴 하지만 구형 모델, 요소수 기능은 없는 차량이다. 그런데 자, 디피에프를 잡고 있는 요 브라켓, 아, 브라켓이 깨졌습니다. 뭐 브라켓이 깨졌어요. 그래서 야, 이 브라켓이 깨지는 차량 전 처음 봤어요. 녹도 없고 스티커도 이렇게 깔끔하게 붙어있죠. 그런데 브라켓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깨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브라켓을 잡고 있는 이 다이죠. 자, 여기가 깨져나가 버렸어요. 자, 이 부분이 깨질 수 있나? 저도 뭐 진짜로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잡고 있는 브라켓이 깨지는 거. 자, 브라켓이 깨지는 원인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겠죠. 머플러가 굉장히 많이 떤다거나 아니면 자, 얘가 힘을 받는 경우는 자, 엔진이 내려앉을 수 있었을 수 있죠. 자, 엔진 마운트 양쪽에 두 개 더 걸려 있고 미션 마운트가 걸려 있는데, 자, 이 마운트들이 내려앉으면 내려앉으면 자, 디피에프 통은 걸려 있고 마운트들이 내려앉으면 옆쪽에서 봤을 때 엔진 있고 트랜스미션이 있는데 얘네들이 다 내려앉으면서 자, 여기 자, 여기 이 부분에 자, 힘이 걸리겠죠? 힘이 걸립니다. 왜? 찍어 누르니까요. 그래서 깨졌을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원인은 많아요. 근데 차가 키로수도 많고 그러니까 고객분은 자, 이거 별로 수리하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자, 여기 깨져 있습니다. 완전히 크랙이 갔어요. 양쪽이 잡고 있는 볼트짜리에 완전히 크랙이 갔다. 자, 그래서 탈거했습니다. 브라켓 탈거해서 자, 정확하게 이거를 고치려면 원래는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 다 교환해야 되고요. 자, 상황 상태 봐서 안 좋으면 교환해야 되고, 자, 엔진이 많이 떤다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자, 엔진 쪽에 뭐 동와샤라든가 인젝터 동와샤죠. 이런 것들 교환해서 떨리는 것도 좀 잡아주고 이래야겠죠. 그리고 머플러도 디피에프도 지금 십팔만이잖아요. 좀 있으면 교환해야 될 거예요. 자, 이런 것들까지 다 해야 완벽하게 잡히는데, 자, 지금 상황에서는 이 차에다가 그만한 돈을 쓰실 고객분들은 별로 없으세요. 별로 없으시기 때문에 한번 이 브라켓만 교환하는 걸로 해서 확인 진행합니다. 자, 브라켓 부러진 부분이 자, 잡고 있는 부분 다 갉아먹었어요. 갉아먹었습니다. 부러지니까 또 진동이 있으니까 계속 갉아먹는 거죠. 그래서 뭐 이 정도 갉아먹어 갖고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갉아먹은 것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부러진 브라켓 뽑아낸 겁니다. 이 부분 부러졌고 이 부분 부러졌습니다. 이 부분이 진동 때문에 갉아먹은 거죠. 그렇죠? 자, 이 브라켓들 원래 부서지는 브라켓이 아니고 녹도 하나도 없잖아요. 녹도 하나도 없는데 부서지는 브라켓이 아니고 이렇게 잘려나가는 절단될 수 있는 브라켓이 아니에요. 자, 부품도 국내에서 구하기 힘듭니다. 왜?
서비스나 bmw 물류센터도 자, 고장 나는 걸 갖다 놓지요. 이렇게 고장이 안 나는 걸 갖다 놓지는 않지요. 네, 그래서 구하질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 용접 진행합니다. 자, 깔끔하게 용접은 안 됐죠. 깔끔하게 용접은 안 됐는데 뭐 용접은 일단 튼튼하게만 하면 되죠. 용접 싹 해서 자, 과도하게 튀어나온 부분 그라인더로 갈아서 자, 이렇게 장착을 해버리면, 그냥 이 상태로 장착을 해버리면 여기 녹슬어서 또 끊어집니다. 여기 녹슬어서 또 끊어지기 때문에 자, 부식방지 스프레이 도포합니다. 부식방지 스프레이, 뭐 아연 스프레이라고 하죠. 부식방지 스프레이 싹 도포해 놓으면, 이 부식방지 스프레이 한번 도포해 놓으면 이 부분은 녹슬지 않아요. 이 부분은 녹슬지 않아서 부식방지 스프레이 도포해서 자, 차량에 장착했습니다. 물론 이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수리 완료, 자, 이렇게 말하기는 힘들어요. 왜? 자, 부하는 해결하지 못했죠. 부하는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용접으로 더 튼튼하게는 해놨어요. 튼튼하게는 해놨는데, 자, 얘가 엔진과 미션이 눌리는 부하나 이런 것들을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최대한 튼튼하게 해서 장착을 해놓은 거예요. 뭐 정비사 입장에서는 이거를 다 수리하고 싶지만, 자, 고객분들 주머니 사정도 생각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용접해서 기존에 있던 것보다 더 튼튼하게 장착을 완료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 반도하고 이 부싱은 없는 거죠. 자, 이 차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차량에 있는 다른 차량의 부품을 이용해서 머플러 떨림을 잡아준 거예요. 네. 자, 물론 볼트짜리도 없고 그러니까 자, 정확하게 딱 물려서 이렇게 장착은 안 돼요. 하지만 머플러가 굉장히 많이 떨어, 머플러 떨림이라도 좀 잡아 놓으면 아무래도 그 브라켓 쪽이 이제 조금 피로도가 더, 덜해지겠죠. 그래서 떨림이라도 조금 다른 차 걸 이용해서 보강을 했습니다. 자, 후면도 자, 아, 왜 이거 고무부싱 교환하면 되지 않냐 말씀하시는데 이거 교환해도 떨림이랑 별 차이 없습니다. 자, 이 고무부싱 망가지지도 않았죠? 크랙 간 것도 없습니다. 망가지지도 않았어요. 예. 신품을 껴봤자 별 차이 못 느껴요. 신품도 그만큼 떨림 똑같이 잡 나올 테니까요. 그래서 가운데 케이블 타이로 해서 조여주는 거예요. 조여주면 아무래도 부싱이 더 단단해진다. 자, 신품 갖다 껴도 이걸 조여주면 훨씬 더 단단해져요. 그래서 머플러, 고무 부싱까지 완벽하게 보강했습니다. 뭐 케이블 타이로 보강한다고 아 저렇게 약한 걸로 보강하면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케이블 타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자, 철반도보다도 튼튼하다고 할 수 있어요. 케이블 타이 굉장히 튼튼해서 녹도 안 슬죠 얘는. 그래서 케이블 타이로 일 차적으로 보강을 해서 출고 안내 드렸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프라이스 전남 여수점 대덕카 서비스에서 작업됐고요. 자, 여수분들, 여수분들, 자, 수입차 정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mw 차량, 자, 내가 좀 쇳소리 나고 이런 게 있다 그러면 한번 정비소 방문하셔서 자, 이 부분 한번 보실 필요 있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